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독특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공간은 대만의 현대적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세련된 계단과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휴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잔잔한 파도와 함께 해변을 거닐며 느끼는 고요한 순간은 대만 여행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바다의 향기와 함께 색다른 풍경 속에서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대만의 아름다운 해변은 수정처럼 맑은 물과 그림 같은 경관으로 여행자들을 맞이합니다. 절벽과 푸른 바다가 만들어내는 감동적인 경치는 여러분이 꼭 경험해야 할 풍경입니다. 야마가타 가쿠 호텔 앤 스파는 편안한 휴식과 품격 있는 숙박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과 다양한 시설로 특별한 경험을 보장하며 자연과 명소가 가까워 여행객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야마가타 가쿠 호텔 앤 스파의 객실은 고급스러운 시설과 편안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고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다양한 객실 유형이 마련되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는 선택이 가능하며 모든 객실에서는 무료 와이파이와 함께 아늑한 벽난로를 통해 로맨틱한 분위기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란, 대만의 중심에 위치한 야마가타 가쿠 호텔 앤 스파는 뛰어난 접근성과 품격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체크인은 오후 3시부터 가능하며 호텔은 어린이 무료 숙박 혜택도 있어 가족 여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푸르른 자연 속에서 제대로 휴식을 취하며 여행 중에도 최고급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을 통해 고객들의 편안한 숙박을 지원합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스파, 스팀룸 등이 마련되어 있어 몸과 마음을 모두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숙소 내에는 무료 와이파이와 세탁 서비스 등 여러가지 편의시설이 있어 여행 중에도 불편함 없이 쾌적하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 야마가타 가쿠 호텔 앤 스파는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다이닝 옵션도 제공합니다. 아늑한 커피숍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이나 호텔 레스토랑에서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 뷔페는 여행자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제공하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위노야도 온센 핫스프링 호텔 더양은 가족여행에 최적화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위노야도 온센 핫스프링 호텔 더양에서는 현대적이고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합니다. 클래식 더블부터 프라이빗 욕실 더블룸, 더블 스위트 등 선택의 폭이 넓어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디럭스 패밀리 스위트도 준비되어 있어 누구나 만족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이란, 대만에 위치해 있으며 2020년에 새롭게 건립되어 모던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서비스와 청결도가 뛰어나 가족 단위 여행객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공간입니다. 특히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은 가족들에게 기쁜 혜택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구비된 위노야도 온센 핫스프링 호텔 더양은 온천 스파와 전문 마사지 서비스를 통해 심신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또한 친절한 콘시어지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로 고객의 편안한 여행을 도와줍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맛있는 아침 뷔페와 함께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여 만족스러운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하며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유노야도 온천 자오시에서 편안한 일본식 휴식을 즐기세요. 깨끗하고 친절한 서비스, 맛있는 조식이 기다립니다. 모든 관광지에 가까워 여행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유노야도 온천 자오시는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는 현대적인 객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암막 커튼과 에어컨 등이 있어 최적의 수면 환경을 조성하며 편안한 침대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미니바와 냉장고, 그리고 인스턴트 티가 준비되어 있어 언제든지 품격 있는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따뜻한 분위기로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무료 인터넷 서비스와 주차 공간도 제공되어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객실 내 청소 서비스가 있어 언제나 깔끔한 환경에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유노야도 온천 자오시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 중 모든 필요를 충족시켜줍니다. 프런트 데스크에서는 여행 가방 보관 서비스도 제공되며 흡연구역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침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맛있는 무료 조식을 제공합니다. 이란의 풍미가 느껴지는 조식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다양한 맛의 조식을 즐기며 여행의 기운을 만끽해보세요.